결혼한 사람들이 자신의 결혼을 미화하기 위해서 지어낸 거짓 선동이고요.
아니야, 근데 그런 사람도 많대.
아니야! 그런 사랑은 없어.
찐 언니들이 도와주는
인생 고민 해결 백서 마녀
마녀 살롱. Hi, 오늘 또 바뀌셨네.
네네네네. 오늘은 이런 호박을 써봤습니다. 예, 할로윈을 맞이해서 머리띠 많이 샀거든요.
네.
네.
4,800원짜리로 좀 올려봤어요.
<laughs>
네. 자, 오늘도 연애 사연 가보겠습니다.
네.
전 29살이고요. 남자친구는 39살입니다. 현재 만난 지는 2년 조금 못 됐고요. 지인들과 술을 마시고 나면 사랑한다느니 보고 싶다느니 술만 마시면 그렇게 말합니다. 제가 가진 채무나 그런 부분도 다 이야기를 했는데 솔직히 말해줘서 고맙다고 이율 더 낮은 곳으로 찾아보자고 했고요. 어느 곳 놀러가도 오빠가 다 도와주고 내주고 직장일로 술자리가 잦습니다. 그리고 연락도 젊은 애들처럼 많이 하는 편도 아니고 39이 늙었지 뭐.
왜 39이 왜? 뭐가 어때서?
저는 오빠가 표현을 조금만 더 했으면 좋겠고 그렇게 해달라고 이야기를 해도 노력해보겠다는 말뿐이고 전 이상하게 오빠를 많이 좋아하고 사랑하고 오빠 결혼을 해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결혼해야지라는 확신이 안 들어요. 아직 연애 기간이 짧아서 그런 걸까요?
아, 정말 딱 이 나이 때 많이 하는 고민이에요.
그리고 항상 하는 얘기. 결혼 상대자가 나타나면 딱 들어올 때 문에서부터 저 사람이다 싶어?
종소리 나요? <laughs> 딱 그런 고민이죠.
인 것 같고.
솔직히 말하면 가치관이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진 않아요. 단점이라고 쓴 게 그렇게 큰 단점이 별로 없어요.
핸드폰 지갑 자주 잃어버리는.
이건 뭐 어쩔 수 없어요. 원래 술 먹는 거 좋아하는 사람은 그럴 수 있습니다. 크게 한번 혼나고 몇 번 혼나면 고쳐집니다.
맞아.
이런 주사는.
솔직히 여자가 채무가 좀 있는데 이런 얘기를 했을 때 더 낮은 이유를 한번 같이 찾아보자 라고 해준 게 너무 고맙지 않아?
나와의 관계가 멀어지게 행동한다거나 그런 사람 되게 많거든.
섭섭하게 하는 사람 진짜 많아.
진짜 많지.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건 사연자한테 잘한다라는 거.
잘하잖아.
근데 이제 문제는 자기가 이 결혼을 해도 되는 건지 확신이 안 선다. 이 사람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 더 좋은 사람이 나타나면 어떡하지? 내 운명에서?
그렇지. 근데 사실 그게 딱 marriage blue거든요. 이 남자 괜찮은 것 같아서 그런 남자 잡았어. 정말 내 인생의 최선이야? 이 남자가 최선이야? 내가 그렇게 평생을 고르고 골라서 만난 이 남자가 최선이야? 근데 모든 인간의 장단점이 있거든.
맞아.
단점이 있어. 저 남자 단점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어. 근데 내가 그렇게 고르고 골라서 저런 단점을 가진 남자랑 내가 이런 생각이 막 들어가지고 marriage blue에 걸리는 거거든.
그리고 희한하게 그렇게 성격 나빠 보이던 김 과장이 그렇게 또 멋있어 보여.
<laughs> 결혼 전에, 결혼 전에. <laughs>
아, 우리 오빠는 저런 면은 없는데.
결혼 상대를 만나면은 진짜 종소리 나요? 전 아니라고 봐요. 그거는 결혼한 사람들이 자신의 결혼을 미화하기 위해서 지어낸 거짓 선동이고요.
아니야, 근데 그런 사람도 많대.
아니야, 거짓말이야. 그런 사람 없어. 아무도 없어. 그런 사랑은 없어. 그렇게 불같이 타올라가지고는 결혼 생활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모든 결혼의 시작이 그렇지 않다는 거야. 근데 이제 미혼의 여성들이 그런 생각을 많이 하잖아. 내가 결혼할 사람이라면 그런 연애를 하고 그 끝에 행복하고 아름다운 결혼이 있을 거야 라는 상상을 많이 하는데, 그렇지만 그렇지 않은 연애와 그렇지 않은 결혼도 있다는 거지. 근데 이런 마음이 드는 게 사실 정상이고.
지금 2년 조금 못 됐다 그랬잖아? 그게 한참 좋을 때거든. 아직도 설레고 만나면 재밌고.
딱 좋을 텐데.
그러니까 조금 더 만나보는 건 어때? 갑자기 너무 섣부르게 결정하지 말고 나는 지금 뭐 헤어지고 이럴 사이 아닌 것 같고 뭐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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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도. 그리고 사랑받고 있잖아.
그래. 그래, 화이팅!
행복해. 구독, 알림 설정 해주자.
좋아요, 댓글까지 해주자!